반려동물과 나, 어떤 기운이 잘 맞을까요? 사람처럼 반려동물도 각기 다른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나의 성향과 반려동물의 기운을 이해하면 서로에게 더 좋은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다고 해요. 어떤 기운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목의 기운은 성장과 호기심이며 대표 동물은 앵무새, 도마뱀이고 특징은 이 동물들은 마치 새싹처럼 자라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급하게 친해지려 하기보다는 조용히 시간을 들이는 애정이 더 잘 통하며 관찰을 통해 서서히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잘 맞는 사람은 돌봄에 인내심이 있고 느리게 피어나는 감정에도 익숙한 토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특히 잘 어울립니다. 화의 기운은 활기와 충성이며 대표 동물은 개, 햄스터, 고슴도치이고 특징은 반응이 빠르고 감정 표현이 풍부한 동물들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주인의 마음을 확인하려 합니다. 특히 개는 함께하는 일상을 중요하게 여기며 감정을 즉각적으로 표현하는 화기운의 대표적인 동물입니다. 잘 맞는 사람은 외향적이고 활동적이며 사랑을 주고받는 데 거리낌이 없는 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잘 어울립니다. 목기운의 사람은 감정 에너지가 넘치는 존재에게 애정을 쏟으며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무뚝뚝한 사람과는 정서적인 간극이 생기기 쉬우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의 기운은 평온과 안정이며 대표 동물은 토끼, 미니 돼지이고 특징은 정서적 동요가 적고 늘 곁에 있어 주는 편안함을 주는 존재입니다. 말 없는 신뢰를 쌓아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한 사람에게 무던하게 곁을 내어주는 토의 동물은 정서적인 쉼터가 되어줍니다. 잘 맞는 사람은 감정이 섬세하면서도 격렬한 표현보다는 조용한 일상을 선호하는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특히 잘 어울립니다. 토기운과 수기운의 사람은 모두 과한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서서히 깊어지는 관계를 맺는 것이 특징입니다. 금의 기운은 예민함과 절제이며 대표 동물은 고양이, 페럿이고 특징은 깔끔하고 독립적이며 감정의 선이 뚜렷합니다. 존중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강하며 과한 애정 표현보다는 조심스럽고 절제된 교감을 선호합니다. 잘 맞는 사람은 정돈된 환경을 좋아하고 섬세한 관계에 익숙한 금의 기운 또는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잘 어울립니다. 금 기운의 사람은 고양이처럼 자기만의 세계를 존중하는 동물과 말 없는 유대감을 나누며 감정 소모 없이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수의 기운은 흐름과 직관이며 대표 동물은 물고기이고 특징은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물고기는 공통적으로 말이 없고 조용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감정을 정화하는 힘이 있습니다. 말 없는 교감에 익숙한 사람에게 존재 자체로 편안함을 줍니다. 특히 내면에 소용돌이가 많은 사람일수록 물고기처럼 조용한 동물에게 강하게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 맞는 사람은 감정적이거나 예민한 사람, 혹은 위로가 필요한 수의 기운 또는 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과 잘 어울립니다. 그러나 궁합은 바꿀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의 성향을 알고 반려동물의 기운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이렇게 서로를 알아가면 조금씩 조율하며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처럼 외향적인 동물은 애정 표현에 인색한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애정을 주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오히려 화호의 동물을 키워보는 것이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집착하는 성향 대신 여유 있는 태도를 가지고 싶다면 거리 두기와 존중을 요구하는 금진의 기운이 강한 고양이를 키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